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시더라고요, 요새. 저희 이제 특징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게 영디비님이 엔지니어 출신이시잖아요. 노이즈 cancelling에 관해서는 어떤 분들보다 많은 지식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카메라 앞에 섰고요. 오늘은 노이즈 cancelling의 역사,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원리.
너무 제 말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엔지니어 출신으로서 noise cancelling이 어떠한 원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영디비에서 노이즈 캔슬링 관련 데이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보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noise cancelling이란 외부의 소음 있잖아요.
네.
그 소음을 소리로 상쇄시켜서 없애주는 기술이에요. 근데 여기서 분명하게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요즘에는 커널형 이어폰이나 밀폐형 헤드폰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에도 noise cancelling이라는 기능을 붙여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게 소리를 차단을 통해서 소음을 없애주는 거지 저주파수의 소음을 없애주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한번 네이버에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보시면 상품들이 쭉 나오는데 좀 더 키워보면은 얘 아니에요. 얘도 아니고, 이거는 차음도 안 되는 이어팟인데 얘도 아니에요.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진짜 노이즈 캔슬링 되는 이어폰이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나왔네요. 이렇게 커널형 이어폰을 noise cancelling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는 잘 찾아서 걸러서 봐야 됩니다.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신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noise cancelling은 도대체 누가 언제 만든 거예요?
처음에 1936년에 폴 그렉인가 하는 사람이 특허를 등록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제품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론적으로 이렇게 하면 noise cancelling이 된다라는 걸로 특허를 등록을 해놨죠. 그리고 나서 한참 뒤인 1978년에 보스 박사가 실제로 제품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냥 개발에만 성공한 것이고 11년 뒤에 1989년에 항공기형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만들어서 실제 시장에다가 판매를 하기 시작했죠.
역사까지 알아봤고요. 그러면 뭐 노이즈 캔슬링 원리는,
일반적으로 이런 파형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소리라는 게 이런 파형이, 기본적인 파형이 있고 그 위상을 180도로 바꾸면은 위상이 뒤집혀서 이 소리하고 이 소리가 만나서 없어진다 라는 게 기본적인 noise cancelling의 이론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면은 이해가 되세요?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재밌는 실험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스피커가 두 개가 있고 이 화면에 보면 파형이 있는데 이 파형이 소음의 노이즈고 이거는 노이즈 cancelling이 만들어준 역위상의 반대 파형이에요. 이 소음과 반대 파형이 만나면은 소리가 없어지는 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걸 위해서 여기는 소음 역할을 하는 스피커하고 반대 파형인 노이즈 cancelling을 넣어주는 스피커로 준비를 해봤어요. 잘 들리기 위해서 마이크를 여기다 놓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소음이 나가고요. 소리가 없어지죠. 자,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한 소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노이즈 파형을 또 준비를 해봤어요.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듣는 노이즈는 이런 아주 복잡한 파형을 가지고 있고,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음이 나오죠? 저음이 줄어들고, 이렇게 소리가 소리를 없애주는 게 noise cancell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noise cancelling의 원리입니다.
와, 엄청 신기하다. 와, 엄청 신기하다. 와. 그래서 결국엔 노이즈 cancelling이 꼭 필요할 때 언젠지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한테 무조건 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여러분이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끼면은 모든 소음이 싹 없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오해예요. 다 없어지진 않아요. 버스나 지하철, 뭐 비행기를 탔을 때 헤드폰을 껴도 실제 그 저음에 있는 엔진음 같은 거, 웅웅하는 엔진음은 잘 안 없어지죠. 그 소리가 음악을 듣는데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사용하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소음이 없어지고 뭔가 그 공간에 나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대신에 조용한 실내에서 사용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사람 목소리 같은 것도 실제로 차단은 잘 안 되지만은 그런 사람 목소리 대역은 음악을 켬으로 인해서 마스킹 되는 효과가 커요. 뭐 도서관에서 나는 조용하게 공부만 하고 싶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켜면은 다른 사람 목소리가 안 들리겠지 하고 생각하면은 안 돼요. 들려요. 주로 이제 출퇴근 시간이 길다거나 통학을 한다거나 그 대중교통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아주 좋은 제품이 될 수가 있고.
노이즈 cancelling이 사실 비싸잖아요. 이어폰이나 헤드폰 다.
비싸죠.
굳이 살 필요가 있을까요?
꼭 그렇게 물어본다면 없어요. 굳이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럼 저희 이거 왜 찍었어요?
noise cancelling을 아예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어요. 저희가 알려드린 것보다 실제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써보면은 어떤 건지를 아실 거예요. 끝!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어폰 전문가 영디비님을 모시고 noise cancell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다음번 리뷰 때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까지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끝.
끝.